1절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우리 11절 12절 함께 보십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아멘. 우리가 오늘 찬양한 것처럼 오늘 한 날도 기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쁜 날로 살아가는 이제 방법이 있어요. 오늘도 하나님이 뜻이 계셔서 오늘을 살게 하신다. 계획이 있어서 여기 두셨다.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니까 나를 하나님 책임져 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으로 살면 우리가 오늘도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디 오늘이 평안하고 행복하고 기쁜 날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훌륭한 선생님은 제자들의 기질이나 성격, 더 나아가서 장차 당하게 될 어려움을 이제 꿰뚫어 보는 지혜를 가지고 이제 있는 선생님이 훌륭한 선생님이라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어떤 선생님이 제자를 공부시키고 다 훈련시키고 난 후에 이제 떠나 보내면서 편지 하나를 써주면서 꼭 어려운 때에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를 당했을 때에 꺼내서 읽어보라. 그리고 이제 편지를 주는 그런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훗날 이 제자가 세상을 살면서 큰 역경과 환난을 당하게 이제 되었을 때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던 선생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그 편지를 찾아서 읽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편지에는 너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조심하라. 이런 일을 당하게 되면 이렇게 해라. 아니면 누구누구를 찾아가라. 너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런 교훈이 들어있는 것을 보게 이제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교훈대로 그 선생님 말씀대로 했더니 그 위기를 넘길 수 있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 뭐 만화에서도 나오고 소설에 나오고 이제 그런 옛날 이야기 나오는 그런 이야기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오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우리의 미래를 꿰뚫어보는 지혜를 가진 선생님의 감추어진 편지와 같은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이제 됩니다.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이 이와 같을 때, 과연 어떻게 행하는 것이 이와 같을 때 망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나가 떨어지지 않고 사는 길인가 하는 지혜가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우리가 많이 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제 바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편지가 오늘 신명기 32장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특별히 뭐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주는 그런 교훈의 말씀, 인생을 이렇게 살아가라, 그런 교훈의 말씀이지만 특별히 32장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너희들 가나안 땅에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그런 말씀들을 쭉 하고 있지만은 특별히 오늘 32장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 노래 형식으로 지어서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게 그렇게 하신 것이 이제 오늘 이제 신명기 32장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훈련을 시키셨어요. 오랜 기간 동안 40년 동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훈련시키시고 마라의 쓴물로 훈련시키시고 므리바물로 훈련시키시고 만나 메추라기로 훈련시키시고 추위와 더위로 훈련시키시고, 이렇게 제가 할 때는 아멘하라 그런 이야기거든요. 훈련시키시고 훈련시키는 이제 그렇게 훈련시키시고 이제 훈련을 이제 거의 광야 생활이 끝날 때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광야 훈련을 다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훗날 큰 위기를 당하게 되었을 때 기억할 수 있도록 모세에게 노래를 지어서 그들에게 가르쳐 주게 하신 것이 신명기 32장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이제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요, 늘 염려하시는 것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질 것, 하나님 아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저버릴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셨어요. 이스라엘의 위기는 아말렉이 아니고 블레셋이 아니고 암몬이 아니고요. 이스라엘의 위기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생기는 위기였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만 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절대로 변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잘 믿겠다고 굳게 약속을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성을, 다시 말하면 우리 인간의 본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 노래를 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노래를 새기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제 어렸을 때 교회 학교에서 배웠던 선생님의 말씀들은 잘 기억이 나지 않거든요. 근데 어려서 여름 성경학교 때, 주일학교 때 다니면서 배웠던 노래들은 기억이 나요. 그런데 그 노래들을 가만히 보면 영적인 교훈과 신앙적인 교훈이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그런 규례들을 노래를 지어서 이제 부르도록, 가르치도록 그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우리 인간들은요, 어려울 때보다 축복의 상태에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몇십 배 더 어렵다는 사실을 알아야 될 것이라는. 여러분, 어려울 때보다 축복의 상태에서 예수 잘 믿는 것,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훨씬 더 어렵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어려워 보였지만 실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든 것이 풍족하고 또 축복받은 상태에서 하나님을 바로 믿는 것이 그야말로 정말 이제 뼈를 깎는 듯하고 살을 도려내는 듯한 각오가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이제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 그런 것입니다. 제 친구도 이제 그런 친구가 있었지만은 운동을 업으로, 직업으로 하는 그런 친구가 있어요. 운동선수들이 있다고 여러분 가정을 좀 해보면, 무명의 시절에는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챔피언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 먹을 건 먹지 않고, 친구들을 만날 거 만나지 않고, 해야 될 일 하지 않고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 제 친구도 이제 국가대표까지는 못 갔는데 그 수준까지 갔던 친구가 있었는데 체급 경기를 하는 운동선수예요. 그러면 경기가 잡히면은요, 진짜 먹을 것도 안 먹어요. 체중 감량하느라고. 그리고 사우나에 가서 땀 빼고 모래주머니 달고 지고 뛰고 정말 처절해 보일 정도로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이제 합니다. 대부분의 운동선수들이 그렇게 이제 뼈를 깎는 듯한 그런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열심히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훈련을 해가지고 챔피언이 됩니다. 챔피언이 돼요. 어떤 목표를 이루었어요. 그러면 이제는 죽도록 운동을 해야 될 목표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어디를 가든지 알아주고 또 경제적인 것도 조금 생기게 되고, 그러면 그것을 즐기느라고 옛날같이 죽도록 운동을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몸이 예전같이 않아지게 되는 거예요. 몸도 둔해지고 힘도 떨어져서 결국 챔피언 자리를 빼앗기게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면 그 허전한 마음에 술도 마시고 향락을 즐기고 마음대로 살게 되게 되고 인생이 망가지게 되는 그런 거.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챔피언이었었던 사람들 지금 그렇게 된다는 소식들 많이 듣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예수 믿는 일에도 마찬가지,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에 이제 또 병들었을 때 하나님을 믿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으니까, 여러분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죽자고 기도하고요, 죽자고 하나님 앞에 매달립니다. 어떻게 매달려요? 사실은 살자고 매달리는 거지. 죽자고 기도하고 죽자고 하나님 앞에 매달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요. 성공이라고 표현하면 좀 이상하지만, 그래서 일단은 성공하고 축복을 받고 난 후에는 하나님 앞에 몸부림을 쳐야 되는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때 자극을 주는 것은 뭐냐 하면 죄 짓는 것들, 하나님께로 멀어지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자극을 준다 말이죠. 그런데 그렇지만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쳐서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 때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 말씀 붙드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세 알았어요. 하나님 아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 끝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을 버리고 딴 길로 갈 거다 하셨다는 거죠. 아스타롯을 섬기고 바알을 섬기고 암몬을 섬기고 밀곰을 섬기고 그럴 거다 하셨다. 하나님 멀리할 거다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같이 가르쳐서 교훈으로 삼아서 그것을 마음속에 꼭 간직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 32장이고, 이것이야말로 위기 때에 꺼내서 읽어야 하는 비밀 가르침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 이 32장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 여유가 되시면, 조금 시간 여유가 되시면 차 안에서도 한번 보시고 또 아침에도 한번 보시고 32장을 한번 한 번, 두 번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1절 2절 말씀만 어떤 교훈을 주시는가, 1절 2절 말씀만 오늘 묵상을 합니다. 1절 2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아멘. 거기 보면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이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이제 계십니다. 여러분, 이게 뭔가 하나님께서요 하늘과 땅을 이 말씀의 증인으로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 교훈의 말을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키며 살아가야 될 이 말씀을 노래로 가르쳐 주는데 하늘과 땅을 이 말씀의 증인으로 삼을 것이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많은 세월이 흘러도 하늘과 땅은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렇잖아요? 하늘과 땅이 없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절대로 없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 영구적인 하늘과 땅 그것보다도 더 오래 살아있는 말씀일 것이다. 그런 뜻으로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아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침을 줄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 이 내가 너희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가르치는 노래 형식으로 가르치는 이 말씀은 너희들에게 어떤 은혜를 가져다 주고 어떤 축복을 가져다 주느냐. 그 다음 말씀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여러분, 우리가 알잖아요. 팔레스타인은요, 이제 농경, 목축도 하지만 농경사회, 뭐 예전에 다 농경사회였지만은 이제 사회였었어요. 그런데 농경사회에서 꼭 필요한 것이 뭐냐 하면 비와 이슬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비가 많지 않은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슬이 굉장히 중요하고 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밭에 있는 식물이 자라고 그것을 추수해서 곡식으로 양식으로 삼으려고 하면 농사를 잘 짓고 소출이 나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 비와 이슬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는. 그러기에 그들에게 이 비와 이슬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비와 단순히 이슬이 아니었고 생명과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뭐 같은 것? 생명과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했어요. 그럴 때 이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부르거나 이것을 가지고 기도하면, 이 말씀을 따라 살면 하늘에서는 단비를 내리고 땅에서는 이슬이 맺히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늘과 땅을 증거를 삼아서 내가 너희들에게 내 말씀을, 내 교훈을, 너희들이 지켜야 될 교훈을 주는데 너희들에게 이 말씀이 어떤 은혜고 어떤 축복이냐? 비 같은 축복이고 이슬 같은 축복이 될 것이다. 비 같은 은혜가 되고 이슬 같은 은혜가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지고 하고 이제 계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축복입니다. 축복. 여러분, 이런 축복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도저히 살 길이 없을 것 같고 사만 초과의 상황에서 절망하고 있고, 그럴 때 사람들이 바르게 하나님의, 그래서 여러분 새벽에 나오시거나 또 모든 예배에 나오시거나 말씀 누가 전하든지 간에 그 말씀 잘 들으셔야 돼요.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가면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뭐 원고에는 없었는데 제가 재미나는 이야기 하나 하면 우리나라 초창기에 있었던 말씀이라고 그래요.
선교사님이 길을 가다가 조그만 시골 교회가 있기에 이제 예배 시간이 되어서 아마도 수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예배 시간에 예배 드리러 예배당에 들어갔는데 그 시골의 작은 교회니까 이제 뭐 한 11분, 20분 이렇게 모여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예배 시간이 조금 지난데 예배가 시작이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조금 있더니 어느 분이 헐레벌떡 헐레벌떡 아마 농사일 이런 거 하다가 바빴는 모양이죠. 헐레벌떡 들어오더니 강단으로 올라가서 예배를 인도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날 이제 뭐 준비가 있었겠어요? 뭐가 있었겠어요? 어디를 읽냐면 시편 23편을 읽더라는 거예요. 시편 23편이 어떻게 시작돼요? 아, 다 알아요, 다 알아요. 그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아마 배움도 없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떻게 말씀을 읽냐면 여호와는 나의 목 자르시는 분이시니, 그렇게 이제 <laughs> 여호와께서 나의 목을 자르신다는. 그리고 이제 그분이 이제 뭐 설교라고 말씀을 하는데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을 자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목을 자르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 근데 사람들이 아멘 아멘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보기에 너무나도 우습잖아요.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건데 여호와는 나의 목을 자르시는 분이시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사람들이 얼마나 아멘 아멘 하고 집중하고 잘 말씀을 듣는지 처음에는 이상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말이 되나. 그런데 선교사님이 가만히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이 끝난 다음에 눈물이 울컥 쏟아지고 마음에 감동이 되더라는 거예요. 이들은 벌써 말씀의 은혜를 받은 준비가 되어 있구나. 그런 것, 사모하는 마음이 있구나. 비록 앞에서 전하는 분이 말씀을 잘못 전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저 열정, 저 마음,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보시겠는가. 나는 신학을 공부하고 그래 선교사로 왔지만은 말씀 앞에 이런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눈물이 나면서 자기 자신을 회개하게 되었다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살 수 있는 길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떨 때 우리의 마음에 안 들어와? 교만한 거예요, 교만. 판단하고 평가하고 아는 것처럼 생각하고 성경 공부하자. 에이, 다 아는데 다 했는데 아니라는 거죠. 말씀 앞에 늘 겸손하기를 소망합니다. 누가 전하든지 어떤 말씀을 전하든지 열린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면 어떤 축복이에요. 오늘 모세를 통해서 노래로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그 말씀이 비 같고 이슬 같을 것이다. 생명이 되고 축복이 될 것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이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 그렇구나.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 환상이 생각이 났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골짜기로 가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죽어서 오래된 아주 백골이 보이는 거예요. 인자야, 살겠느냐? 어떻게 살아요? 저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해요. 너는 저 뼈들을 뼈들을 향하여 대언하라.
그때 에스겔이 그 말씀을 그대로 받잖아요. 자기 평가가 들어가지 않고 자기 판단이 들어가지 않잖아요. 여러분, 마른 뼈들에게 어떻게 인격에게 말씀을 대언하는 거지 뼈가 무슨 인격이냐 말이죠. 그런데 에스겔은 그 말씀 그대로 받잖아요. 그대로 순종해서 그 뼈들에게 말씀을 대언하잖아요. 그럴 때 뼈들이 막 들어맞아요. 어우, 처음에는 막 섬찟했을 거예요. 뼈들이 막 들어맞아. 모양을 갖춰요. 힘줄이 없어요. 힘줄이 들어가요. 사람이 모양을 갖춰 사람이 아니어서 또 대언하잖아요. 그럴 때 그 속에 생기가 들어가자 그리스도의 큰 군사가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군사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런 말씀을 주며 이런 말씀이 생각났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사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붙들어야 되겠다. 사람은 믿다가도 우리를 실망하게 만들고요. 믿었던 사람이 우리에게 더 실망을 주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제가 늘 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신앙생활 잘하려고 하면, 아름답게 기쁨으로 하려고 하면 신앙의 동역자가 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 참 많이 합니다. 바울에게 실라가 있었듯이, 다윗에게 요나단이 있었듯이, 바나바 뭐 있었듯이, 그런 이야기를 참 제가 자주 하잖아요. 기도해주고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는 신앙의 동역자가 참 필요합니다. 구역 식구, 여전도회, 또 섬기는 봉사부서에서 여러분 아름다운 동역자들을 얻으시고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좋은 동역자를 얻으려고 하면 내가 먼저 좋은 동역자가 되어줘야 돼요. 내가 먼저 기도해주고, 내가 먼저 베풀 줄 알고, 내가 먼저 안아줄 줄 알고 이제 그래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죄송한 말씀을 좀 합니다. 중요한 사실이 뭐예요? 그러나 그 동역자도 너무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에? 왜 그래요? 사람은 완전하지 않아요. 사람은요, 우리에게 결정적인 순간에 힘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누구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동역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만이 우리의 소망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노래로 지으면서 이 말씀은 비어 이슬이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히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우리에게 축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다 잊어버려도 기억하세요. 이 말씀은 내리는 비어 맺히는 이슬이다. 사람 우리 실망시키고 우리 힘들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 꽉 붙들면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우리 영혼을 기름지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려우세요? 무엇 때문에 어려우세요? 힘드세요? 무엇 때문에 힘드세요? 어떤 일 때문에 어렵고 어떤 일 때문에 힘드셨어요. 근데 가만히 보세요. 무엇 때문에 내가 힘들었나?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붙들어 내가 힘들었어요? 아닙니다.
이제 돌이켜서 하나님 말씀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사람은 그런 것이고 세상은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영원한 거예요. 굳건하게 하나님 말씀 붙들고요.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행진을 계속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나에게 이슬이 되고 비가 되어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축복을 주실 것이라. 그래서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고 하나 드려요.